말도 안 돼.
영상 녹화일 기준으로 탈것 작업하느라 땀 흘리고 있는 겜탈씨. 영상 녹화 시점 기준 겜탈씨를 유혹하는 이벤트가 진행 중인데요. 그건 바로 탈것에 진심이라고 떠들고 다녔지만 아직 못 먹은 게 많은 겜탈씨. 수집가의 은혜 기간 동안에는 탈것 수집에 몰빵할 듯합니다. 이번에 갈 곳은 얼음왕관 성채인데요. 여기서 겜탈씨가 노리는 것은 와우 탈것 중에서도 극악의 드랍률을 자랑하는 탈것인데요. 이벤트 버프를 믿고 도전하려는 겜탈씨입니다. 몇 년 만에 다시 천하무적을 먹으려고 도전하는 겜탈씨인데요. 참고로 빠른 공략 영상을 찾으신다면 영어신기님 영상을 강추합니다. 참고로 이때 서리안이 깨지면서 갇혀있던 테레나스 메네실이 나왔다는 것을 최근에 눈치챈 겜탈씨입니다. 와우 스토리에 진심이라고 떠들었던 사람치고는 허술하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가방을 다시 확인하지만 꽝은 변함없습니다. 귀환 후 우편이 와있길래 순간 설레었던 겜탈씨. 하지만 생각 없이 로팅하려던 겜탈씨. 잠시 멈추는데요. 그 이유는 득템 실패. 이게 뭐라고 기도 메타에 빠진 겜탈씨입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혹시나 하는 마음에 가방을 다시 확인하지만 꽝은 변함없습니다. 게다가 우편왔다고 또 기대하는 겜탈씨인데요.
뭐지?